신약성경의 첫 번째 책, 첫 번째 장, 마태복음 1장 18절 말씀부터 마지막 절 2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성탄절 감사 예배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 스스로 서로 서로에게 나눠야 할 인사가 뭐 당연하겠죠? 예, 자, 어떻게 인사하시겠습니까? 성탄절 인사 한번 옆에 분들하고 같이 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 주님의 나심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우리에게는 해피 홀리데이가 아니라 메리 크리스마스여야 합니다. 그렇죠? 예. 여러분, 크리스마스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를까요? 예. 뭐가 제일 떠오를까요? 예, 크리스찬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조사했더니 27.8% 부동의 1위입니다. 산타크로스라고 대답했어요. 세상에 이름을 바꿔야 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Merry Santa Claus라든지 뭐 이렇게 바꿔야 하지 않겠나 싶어요. 2등은 뭘까요? 2등은 그래도 예수님이겠지. 예, 공동 2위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예수 믿는 아이들에게 물어본 거예요. 크리스찬 학생들에게. 그랬더니 예수님과 공동 2위를 차지한 것은 크리스마스 트리였습니다. 14.8%. 이 거의 산타클로스의 절반에 밖에는 미치지 못하는 그런 것이죠. 성탄절에 여러분 어디 가야 합니까? 교회 가야죠. 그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가겠느냐 그랬더니 1등이 뭐겠어요? 예, 음악회에 가겠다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그리고 8위가 교회였어요. 6.7%. 자, 성탄절이 정말 뭘까요? 성탄절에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매출을 많이 올릴 호기의 기회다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좀 쉬어야지, 쉼의 시간이겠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엄청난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뭘 사줘야 되며 우리 와이프에게는 뭘 사줘야 하나, 잘못 사주면 나이프가 될 텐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복잡해지는 그런 시절이 크리스마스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 성탄절은 무엇입니까? 매해 매해 연말에 크리스마스, 성탄절을 맞습니다만 성탄의 의미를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한다고 하면 무엇을 새겨야 할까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러나 가장 쉽고 가장 적절한 방법 중에 하나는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에 대한 고찰입니다. 자, 누군가의 이름을 바꿔주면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하신 적들이 하나님은 참 많죠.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부르셔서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시면서 자기 백성을 다 맡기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되어집니다. 고기 잡던 갈릴리 바다의 시몬 부르셔서 주님이 바꾸신 이름은 게바라는 이름이었죠. 그걸 헬라식으로 번역해서 베드로, 영어하고 헬라어가 가까우니까 우리는 피터 그렇게 잘 알고 있습니다. 이름이 바꿔지고 난 다음에 그는 더 이상 어부가 아니라 주님의 제자로 살고 사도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에게 하나님이 부여하신 이름은 두 개였죠. 첫 번째는 임마누엘입니다. 본문 23절의 말씀이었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처녀가 아이를 낳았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의미가 무엇인지, 왜 이런 얘기가 성탄절만 되면 언급되어지는 것인지 하는 것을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는 않으려고 그래요. 누가복음 강해를 나누면서 누가복음 1장에서 그 얘기는 아주 자세하게 말씀드렸었습니다. 안 나오셨었다고요? 그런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인터넷이라는 중요한 <laughs> 도구가 있지 않습니까? 찾아서 보시면 그곳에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세상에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의미를 제가 설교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름의 의미를 좀 살펴보려고 해요. 임마누엘. 오늘 성경은 친절하게도 우리에게 번역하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 말씀은 원래 이사야 7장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이사야 7장이라고 하는 말씀의 배경은 기원전 700년경의 이야기예요. 아직도 북쪽에 있었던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하기 전입니다. 그리고 남왕국 유다가 여전히 건실하던 때였죠. 남왕국 유다의 아하스라고 하는 왕이 세워졌었습니다. 아하스는 대규모로 우상을 섬기던 좋지 않은 왕이었어요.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과 동맹을 해서 남왕국 유다를 쳐들어옵니다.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수도는 겨우 지켰는데 수많은 유다의 군인들이 전사를 했고요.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공격이 시작될 것이라고 하는 흉흉한 소문이 들립니다. 아하스와 유다의 백성들이 얼마나 두려웠는지 몰라요. 그들의 두려운 모습을 이사야서 7장 2절 이렇게 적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에브라임은 북왕국을 뜻하는 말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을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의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Shaken by the wind. 영어 성경은 그렇게 적었어요. 바람에 막 흔들리는. 이번에 큰 바람이 저희들 지역에 오지 않았습니까? 나무가 막 흔들리는 거 보셨나요? 세상에 꿈쩍도 안 할 것 같은 엄청나게 큰 나무가 바람에 흔들흔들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두려운 모습으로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나무가 부러지기도 하고 큰 나무가지가 잘라져서 떨어지면서 도로를 상하게도 집을 또는 자동차를 상하게도 했던 보도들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두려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하스가 우상숭배를 멈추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셨죠. 그렇지만 유다의 왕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에 다른 적 앗수르의 나라에 도움을 청합니다. 그런 답답하고 불경한 왕에게 하나님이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권면하게 하십니다. 자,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전합니까? 자, 이사야서 7장 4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갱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자, 생소한 이름들은 이스라엘을 남왕국 유다를 지금 괴롭히고 두렵게 하는 적들입니다. 적들의 이름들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연기나는 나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에요. 11절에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자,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라는 권면입니다. 당연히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남왕국 유다의 왕이라고 하면 적어도 예루살렘을 갖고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장소를 가지고 있는 곳에 다스리는 통치자라고 하면 국가적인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신다고 하는 징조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구하라는 얘기죠. 근데 아하스는 하나님께 구하기를 거절합니다. 12절이에요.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마치 굉장히 믿음 있는 사람처럼 후반절은 보입니다만 그러나 그것은 기도하지 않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가 의지하는 것이 다른 것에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 패역한 왕과 그런 패역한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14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기 우리가 그토록 잘 아는 마태복음 1장에 주님의 나심에 대해 예언하면서 주께서 가지셨던 이름 하나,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첫 번째로 등장하죠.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복이 되는 이유를 우리는 이곳에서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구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자, 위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위기를 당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살려주십시오라고 아하스가 기도했어야 옳고, 그리고 유다 백성들이 기도했어야 옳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기도를 거절합니다. 기도를 거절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버리지 아니하시고 함께해 주셨습니다. 2000년 전에도 사람들은 죄악에 호적되고 있었죠. 예수님이 오셨을 때 로마 제국 번영의 일로에 있었습니다. 영토는 확장되어지고 도로가 건설되고 상업이 발달했죠. 맨 처음에 왕이 다스리는 나라로 로마가 시작했다가 후에는 이렇게 투표를 해서 공화정이 되어졌다가 이제 그 공화정이 비대해져서 아무래도 하나의 집중된 권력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카이사르 이후에 우리가 보통 시저라고 부르는 사람이죠. 그 시저 이후에 황제라고 하는 로마 세계에서는 별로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이름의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아우구스투스 옥타비아누스라는 사람이 황제가 되면서 취하였던 이름인 것 여러분 아시죠? 바로 그 시절에 주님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로마가 사람들의 존경을 받던 때였고요. 어느 때보다도 야, 로마에 가서 살자 그랬던 시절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 역사를 좀 아시죠? 역사상 가장 많은 여자들이 남편과 아들을 잃어버리던 시대도 바로 그 시대였습니다. 수많은 전쟁이 있었고요. 로마가 가기만 하면 승리하긴 했었습니다만 아무도 죽지 않고 돌아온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누군가의 남편이, 누군가의 아들들이 그곳에서 죽어야 했겠죠. 또 그곳에 가서 그들이 했던 일도 누군가의 아들과 누군가의 남편을 죽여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 피 위에 세워진 제국, 그것이 바로 Roman Empire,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도시마다 사람을 죽이는 놀이, 검투사의 놀이들이 열렸죠. 신전마다 몸을 파는 여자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사회는 문제를 안고 있었고요. 슬픔이 있었고 고통이 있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죄 때문이었습니다. 도무지 자기의 죄를 돌아보려고 하지도 않고 그 죄를 회개하려고 하지도 아니하였던 그 당시에 사람들 속에 만연했던 죄 때문에 그들은 차마 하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고통스럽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지도 도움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버리셔야 마땅한 건 아닙니까? 망해버려 당연한 땅 아닙니까? 그런데 그 세상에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종종 도와달라고 하지도 않는 사람을 도와주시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때 얻게 되는 반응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머, 예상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도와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깊은 감사의 반응이 있고요. 또 하나는 누가 도와달랬나? 라며 생뚱맞게 대하는 모습이 있어요. 제게도 그런 경험이 한 번 있습니다. 제법 오래된 일인데 소아시아 터키 지방을 이제 소아시아 교회들을 여행하던 때였습니다. 한 선교팀에 저희 교회 식구들 한 세 사람이 같이 동행을 해서 움직였죠. 그 중에 갑바도기아 정도에 갔을 때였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곳에서 한 숙소에 머물렀는데 그만 어떤 분이 미모를 단장하시다가 꽃단장을 하시다가 미국의 이 사용하는 전열기의 이 그 voltage와 그 다음에 외국의 voltage가 좀 다르잖아요. 근데 이분이 얼마나 열심히 있는 분인지 transmitter를 가지고 오셨어요. 도란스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이에요. 도란스를. 그게 좀 무겁습니까? 그걸 가지고 그걸 이 아울렛에다 꼽고 또 자기가 가지고 온 드라이기를 거기다 꼽고 그리고 드라이를 막 하시는데 너무 열심히 드라이를 하시다가 자기 머리가 타는 냄새인지 벽이 타는 냄새인지 모르셨던 거예요. 벽에 불이 환하게 붙었는데도 여전히 고대를 하고 계셨습니다. 예, 그런 어려운 지경이었죠. 마침 저희가 지나가다가 그걸 봐서 그분을 끌어내고 짐을 창밖으로 던지고 호텔방 하나가 완전히 다 소실되어지는 엄청난 피해를 입었어요. 잘못하면 생명을 잃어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불이 참 무섭더라고요. 예전에 이 불이 났던 경험들이 없는 호텔이었는지 전혀 직원들도 불을 끌 수 있는 이 준비가 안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이 fire extinguisher라고 불러야 되겠죠. 이 뭐라고 합니까? 소화기. 소화기가 어디냐고 물었더니요, 알아듣는 사람도 없고 뭘 찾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저희들이 찾아가지고 불을 끄게 되어졌는데 얼마나 많은 연기를 제가 마셨던지 여행을 마치는 내내 계속해서 이 가래, 검은 그 연기가 섞인 가래, 콧물 이런 것들을 계속 내놓아야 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사람을 구했다라고 하는 자부심이 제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분이 저한테 더벅더벅 걸어오시더니 제가 이제 괜찮으냐 그래서 아유 오케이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괜찮으십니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어느 날 점심을 먹는데 저한테 오더니 자기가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자기 앞에 얼쩡거리지 말래요, 저보러.
세상에 이게 생명을 구해준 사람한테 할 소리입니까? 너무너무 황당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옆에 있는 장로님 저를 쿡쿡 찌르면서 목사님 그냥 참으십시오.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요. 예. 정말 이상한 경험을 했죠. 예, 구해달라고 저한테 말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구해주었어요. 부끄러웠던가 봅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한 6, 7년 정도 지났죠. 지금쯤은 어쩌면 그분이 생각하고 계실지 모르겠네요. 아, 맞아. 죽을 뻔했어. 그때 중앙장로교에서 온 그 목사님하고 장로님들이 나를 구해주지 않았으면 아마 죽었을지도 몰라. 아마 지금쯤 그런 생각을 하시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이것도 제 희망사항일지 모르죠. 맞아요. 우리가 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죄를 지었습니다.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저희가 고통 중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를 좀 구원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한 것 아닙니다. 그런데 주께서 보좌를 비우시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죠. 2000년 전 몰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는 압니다. 그 뻔뻔한 인간 속에 하나님이 오신 일이 얼마나 고맙고 소중한 일인지 말이죠. 구원받기 전에는 몰랐어도 지금은 압니다. 내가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말이에요. 또 하나, 주님의 오심이 복이 되는 이유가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담고 있습니다. 징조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도우실 징조로 처녀가 아이를 낳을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징조라는 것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 아닙니까? 구름이 가득하면 비가 올지도 몰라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구름은 비가 올 징조입니다. 처녀가 아이를 낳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 백성을 돌아보신다고 하는 징조였다는 것이죠. 요셉과 정혼한 마리아에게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셨습니다. 아직 남자를 알지 못했다고 했죠. 그렇게 처녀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어져서 주님이 나셨습니다. 사람은 비로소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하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하나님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 하나님이 사람들과 함께 하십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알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징조를 보면서 사람들이 깨달은 건 무엇이었겠습니까? 배고팠던 사람들이 아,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배고픔을 아시는구나, 그렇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병든 사람들, 하나님의 저주로 병든 것이 아니고 나를 불쌍히 여겨서 고쳐주실 수 있겠다라고 하는 희망을 가졌을 것입니다. 주님이 임마누엘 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압니다. 바울의 말처럼 아무도 모른다고 핑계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로 자격이 없지만 받은 복이라는 사실을 임마누엘은 우리에게 소개해요. 작고 초라한 집에 초대를 받을 때 우리가 종종 받는 인사가 있습니다. 어떤 인사인가요? 이런 누추한 곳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천국에 비해서 세상은 얼마나 작은 곳일까요? 그 중에 유대 땅 베들레헴, 모래바람에 날리는 초라한 땅입니다. 이름을 떨치지도 못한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의 아들을 받습니다. 황송스러운 일 아닙니까? 우리의 온갖 허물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나와 함께 하십니다. 히브리서를 통해 우리에게 말하지요. 그들이 이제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하나님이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확인해 줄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건 그게 어울리는 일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부끄러워 아니하셨습니다. 아니 도리어 함께 하시마 구구절절히 약속하십니다. 함께할 자격이 없는데 함께해 주셨습니다. 성탄절을 맞으면서 이것이 축복인 줄을 아는 복된 사람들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름은 예수지요. 마태가 소개하는 두 번째 이름을 21절은 이렇게 적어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자기 백성을 저희의 죄에서 건지실 자라는 이름으로 예수라는 이름을 선택하셨어요. 우리가 가장 고전적으로 표현하는 바대로라고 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육체적인 의미의 아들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 출애굽기 4장 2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 낳으셨습니까? 그러지 않았다는 거 우리가 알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육체적으로 낳았다는 표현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압니다. 온 인류의 구속을 위한 특별한 사명을 장자에게 주듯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다고 하는 의미가 출애굽기 4장의 말씀일 것입니다. 시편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나님이 다윗을 몸으로 낳으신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윗의 아버지는 이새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다윗을 자기의 아들이라 표현하시는 까닭은 그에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자기 백성을 맡기신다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3장 17절에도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요한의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바가 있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을 예수님에게 맡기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라는 이름을 취하심으로 그분이 이 세상에서 하셔야 할 미션, 사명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해 내시는 것이었습니다. 기적을 일으키실 만한 능력이 얼마든지 있으셨죠. 주님만 같이 계시면 우리 사실 직장 안 다녀도 될지 모릅니다. 어린아이의 도시락 하나로 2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충분히 먹이실 수 있었다고 하면 주님만 졸졸 따라다니면 먹을 것, 입을 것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의 주린 배를 채워 주시려고 오신 분이 아니셨습니다. 수없이 많은 병자들을 치료하셨죠. 그렇지만 주님은 세상에 병을 고치기 위한 의사로 오신 것이 아니셨습니다. 그분이 세상에 오셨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해내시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자신의 온 생애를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의 말씀이었죠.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택한 백성을 구원하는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의 생명을 대신 주시는 것이었죠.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수치스럽고 얼마나 힘든 것이었는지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마가 기록하고 있는 주님의 마지막 기도는 이렇죠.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의 마침도 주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구하려고 하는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주님은 십자가에 지셨죠. 베들레헴의 구유에서 나심으로부터 골고다의 십자가에 이르도록 주님은 한 번도 자신이 사는 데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온전히 자기 백성을 위해 생명을 주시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죠. 우리는 성탄절에 베들레헴의 마구간만이 아니라 십자가도 함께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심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인 까닭은 그분이 우리를 위해 자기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셨기 때문입니다. 도무지 벗어날 수 없었던 죄의 짐을 비로소 벗어버리게 하셨기 때문이죠. 바울은 이렇게 선언해요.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성탄절에 서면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렇게 압니다.
그렇게 보좌를 비우고 세상에 오셨기 때문이고요. 그렇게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나를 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탄절 이거 붙드는 날입니다. 성탄절 이 진리를 가슴에 새기는 날입니다. 이것 갖고 남은 인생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마땅히 보좌도 생명도 자기 것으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성탄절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이 다 조금쯤 붕 떠 있는 것 같습니다. 멋진 장식들이 거리거리마다 넘쳐나고 그리고 좋은 선물들 주고받고 사람들의 목소리도 한 톤쯤 더 올라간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사건들, 그 모든 저희들의 환경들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들은 정말 성탄절이 무슨 날인지 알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 저희는 매년 맞는 이 성탄의 의미를 정말 알고 있습니까? 주님은 세상에 오실 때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아하, 감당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구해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아, 하나님이 계셨으면 참 좋겠다 이러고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아하스는 그렇게 기도한 적이 없었죠. 그런데 하나님 싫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저들 속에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와주십시오, 함께 해주십시오 요청하기 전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누구라고 감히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세상의 그 어떤 자리보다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요. 이 사랑을 마음에 깊이 새기는 귀한 절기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라는 이름을 취하셨습니다. 자기 백성 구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왕 되실 기회는 수도 없이 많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홀딱 다 뺏어서 저들을 평생토록 자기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수도 없이 많았지만 주님 한 번도 그렇게 기회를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계셨지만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는 단 한 번도 그 능력을 쓰신 적도 없습니다. 그리고 태어나서부터 골고다에 가시기까지 그저 한 번도 흐트러짐이 없이 그 걸음은 십자가로 향하여 있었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죄값을 내려놓지 아니하시고는 우리를 건져 하나님의 자녀 삼으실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살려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으셨으니 그런 사랑을 마음에 품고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그렇게 확정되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일평생 기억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탄의 이 귀한 두 이름으로 통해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우리 온 가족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